어둠이 내린 도시, 고요함 속에 무언가 조여오는 기분이 들었다. 마치 거미줄처럼 보이지 않는 위협이 그들의 일상을 올감했다. 조이라는 이름의 그림자, 그 실체 없는 공포가 점점 선명해지고 있었다. 놈은 지금 흥분 상태였다. 자신의 흔적을 지우고 마지막 사냥을 준비했다. 수열은 알지 못했다. 가장 행복한 순간에 가장 큰 비극이 찾아온다는 사실을. 그림자는 이미 그의 가장 소중한 것을 정조준하고 있었다. 아, 수열아, 나 조금 무서워. 정연은 그의 품에 안겨 작게 속삭였다. 왠지 모를 불안감이 심장을 휘감았다. 수열은 그런 그녀를 따뜻하게 다독였다. 걱정 마, 내가 있잖아. 그의 낮은 목소리가 정연을 안심시켰다. 하지만 수열 역시 알 수 없는 초조함에 밤잠을 설치고 있었다. 두 사람은 몰랐다. 평온해 보이는 일상에 이미 작은 균열이 시작되었다는 것을. 행복 아래 도사린 비극의 전주곡이었다. 김나희 주임의 눈빛이 날카롭게 빛났다. 놈의 흔적이 사라지고 있어. 마치 처음부터 없던 사람처럼 조이라는 인물의 모든 것이 인터넷에서 증발하고 있었다. 계획적이고 치밀한 움직임. 이것은 끝이 아니었다. 오히려 거대한 시작이었다. 수사팀의 분위기는 점점 더 무겁게 가라앉았다. 범인은 그들을 비웃고 있는 것만 같았다. 서둘러야 해, 더 늦기 전에. 하지만 시간은 언제나 범인의 편에서 흐르는 법이다. 수열이 집으로 돌아왔을 때 그를 반기는 것은 싸늘한 침묵뿐이었다. 식탁 위에는 온기를 잃은 저녁 식사가 놓여 있었다. 정연의 휴대폰은 꺼져 있었다. 정연아. 그의 목소리가 텅 빈 공간을 울렸다. 불길한 예감이 온몸을 꿰뚫었다. 그는 미친 듯이 아내의 이름을 불렀다. 하지만 돌아오는 대답은 없었다. 그녀가 있던 자리에는 차가운 공기와 함께 짙은 불안만이 남았다. 그때 수열의 휴대폰이 울렸다. 발신자 표시 제한. 심장이 쿵 하고 떨어졌다. 여보세요. 차수열. 수화기 너머로 들려오는 기계처럼 차가운 목소리. 조이였다. 내 아내, 나랑 같이 있어. 세상이 무너지는 듯한 충격. 수열은 간신히 숨을 내쉬었다. 정연이 어디 있어? 이제 게임을 시작해볼까? 조이의 목소리에는 광기 어린 희열이 가득했다. 임신한 아내가 살인마의 손에 넘어갔다. 지옥의 서막이 올랐다. 승천. 이신의 협력과 이용 의혹. 수열은 무너져 내렸다. 모든 것이 자신의 탓 같았다. 엄마라는 존재를, 그녀의 어두운 과거를 감당하려 했던 자신이 어리석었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주저앉아 있을 시간이 없었다. 정연과 뱃속의 아이가 위험했다. 이성을 잃은 수열에게 남은 선택지는 하나였다. 악마를 잡기 위해 또 다른 악마의 손을 잡는 것. 그것이 설령 자신을 파괴하는 길이더라도. 취조실의 문이 열렸다. 수갑을 찬 정이신이 모습을 드러냈다. 그녀는 나지막이 말했다. 수열이 데려와. 걔도 너만큼 절박해.
그녀의 눈빛은 모든 것을 꿰뚫어 보는 듯했다. 아들의 절망과 고통을. 최중호 계장은 침묵했다. 괴물을 다시 세상 밖으로 꺼내야 하는 순간 그 위험한 도박에 모두의 운명이 걸렸다. 다시 한번 사마귀가 움직이기 시작했다. 팀장님, 정말 괜찮겠어요? 김나희 주임이 물었다. 그녀의 눈에는 우려와 함께 날선 경계심이 서려 있었다. 만약 자식을 돕는 게 아니라 무슨 꿍꿍이가 있어서 자식을 이용하는 거라면. 그녀의 의심은 합리적이었다. 정이신은 평생을 자신의 욕망대로 살아온 여자. 모성애라는 이름 뒤에 무엇을 숨기고 있을지 아무도 알 수 없었다. 수열 역시 흔들렸다. 엄마라는 존재는 그에게 믿음의 대상이 아니었다. 언제나 풀어야 할 숙제이자 벗어나고 싶은 굴레였을 뿐. 정이신이 수열에게 물었다. 정연이 어떻게 만났어? 느닷없는 질문이었다. 자기 덕분에 네가 행복하다고 했어, 조이가. 수열의 머릿속이 하얘졌다. 아내와의 첫 만남. 우연이라 믿었던 그 순간들이 사실은 누군가의 의도였다니. 인력사무소에서 힘겹게 뱉어낸 대답. 정이신의 눈빛이 차갑게 식었다. 조이는 생각보다 훨씬 더 깊숙이 그의 삶에 뿌리 내리고 있었다. 모든 것이 거대한 연극이었다. 그날의 기억이 떠올랐다. 도서관에서 우연히 부딪혔던 정연, 수줍게 웃던 그녀의 얼굴, 함께 미를 피했던 순간들. 모든 것이 운명이라 믿었다. 하지만 그 모든 우연이 조이의 손에서 만들어진 치밀한 각본이었다. 수열은 가슴을 쳤다. 자신의 삶이 송두리째 부정당하는 기분이었다. 가장 순수했던 사랑의 기억이 끔찍한 악의로 더럽혀졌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연을 향한 그의 사랑은 조금도 변하지 않았다. 오히려 더 간절해졌다. 전지의 세우와는 최후의 선택과 희생. 청장님 특별지시 사항입니다. 김나희가 단호하게 말했다. 지금부터 우린 독자적으로 움직입니다. 수열은 배제되었다. 살인마의 아들이라는 사실이 결국 그의 발목을 잡았다. 팀원들의 불신 어린 시선이 비수처럼 날아와 박혔다. 아무도 그를 믿지 않았다. 하지만 상관없었다. 수열에게 중요한 것은 오직 하나, 정연을 구하는 것. 이제 그는 완벽히 혼자였다. 기댈 곳은 오직 자신이 가장 증오했던 엄마뿐. 정이신은 조이의 영상을 반복해서 돌려보았다. 그녀의 눈은 놓치고 있던 아주 작은 단서를 포착했다. 범인의 무의식적인 습관, 오직 같은 종류의 괴물만이 알아볼 수 있는 신호였다. 찾았어. 정이신은 확신에 찬 목소리로 말했다. 그녀가 지목한 곳은 모두의 예상을 벗어난 의외의 장소였다. 이제 선택의 시간이 왔다. 경찰을 따를 것인가, 살인마를 믿을 것인가. 수열은 엄마를 선택했다. 폐공장으로 향하는 길.
수열의 얼굴은 굳어 있었다. 그는 정이신의 옆모습을 보며 낮게 말했다. 거긴 함정이야. 가면 죽어요. 진심 어린 경고였다. 아들로서 처음으로 내비친 어머니를 향한 걱정이었다. 하지만 정이신은 흔들리지 않았다. 그녀는 이미 모든 것을 각오하고 있었다. 수열은 깨달았다. 자신이 엄마를 막을 수 없다는 사실을, 그리고 이것이 마지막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을. 차가 멈춰섰다. 먼지 쌓인 폐공장 앞에서 정이신은 차분하게 말했다. 나 이거 해야 해. 그녀의 목소리에는 어떤 망설임도 없었다. 그것은 속죄였다. 아들의 삶을 망가뜨린 자신에 대한 형벌이자 유일한 아들을 위한 마지막 사랑의 표현. 기다리고 있어, 수열아. 그녀는 아들을 뒤로 한 채 망설임 없이 어둠 속으로 걸어 들어갔다. 사마귀의 마지막 사냥이 그렇게 시작되었다. 아, 와스네 정이신. 공장 안 의자에 묶인 정연의 곁에서 조이가 모습을 드러냈다. 그녀의 눈은 증오와 광기로 번뜩였다. 당신처럼 되고 싶었어. 정이신은 말없이 조이를 바라보았다. 자신을 빼닮은, 그러나 자신보다 더 잔혹하고 뒤틀린 존재. 두 괴물의 시선이 허공에서 부딪혔다. 한 명은 아들을 지키기 위해, 다른 한 명은 모든 것을 파괴하기 위해 피할 수 없는 싸움이었다. 결제, 끝나지 않은 순환, 모든 것이 한순간에 일어났다. 조이가 칼을 든 순간 정이신은 몸을 날렸다. 그녀는 정연을 감싸 안았다. 붉은 피가 그녀의 등을 적셨다. 하지만 정이신은 웃고 있었다. 아주 오랜만에 진심으로 행복해 보였다. 아들을 위해 무언가를 해줄 수 있었다는 안도감. 그것이 그녀에게는 구원이었다. 수열의 절규가 공장을 가득 메웠다. 그는 쓰러져가는 엄마를 보며 처음으로 그녀를 엄마라고 불렀다. 병원 침대에 누운 정연은 수열의 손을 꼭 잡았다. 그녀의 배는 안전했다. 두 사람의 아이는 기적처럼 살아남았다. 수열은 아무 말 없이 아내의 곁을 지켰다. 너무 많은 것을 잃었지만 가장 소중한 것을 지켜냈다. 우리 행복하게 살자. 정연의 작은 속삭임에 수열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상처는 깊었지만 함께라면 이겨낼 수 있었다. 새로운 삶을 향한 조용한 약속이었다. 몇 년의 시간이 흘렀다. 정이신은 감형을 받아 세상 밖으로 나왔다. 교도소 문 앞에는 백발이 성성한 아버지가 그녀를 기다리고 있었다. 두 사람은 아무 말 없이 서로를 마주보았다. 정이신은 처음으로 아버지의 주름진 얼굴에서 자신의 모습을 보았다. 기나긴 악연과 증오의 시간. 이제는 모든 것을 내려놓고 평범한 부녀로 돌아갈 시간. 햇살은 따뜻했지만 마음 한편은 여전히 시렸다. 작은 아이의 웃음소리가 집안을 가득 채웠다. 수열은 아이를 품에 안고 정연을 바라보았다. 그의 얼굴에는 더 이상 과거의 그늘이 없었다. 지독했던 운명의 굴레에서 벗어나 그는 마침내 평범한 가장이 되었다. 사랑하는 아내와 아이, 이것이 그가 꿈꾸던 완전한 행복이었다.
정연은 그런 그를 보며 환하게 미소 지었다. 과거의 상처는 아물었고 이제 그들 앞에는 행복한 날들만이 펼쳐질 것 같았다. 평화로운 어느 날 오후, 수열의 휴대폰이 울렸다. 모르는 번호였다. 차수열 팀장님, 새로운 사건입니다. 수화기 너머의 목소리는 다급했다. 사체가 발견됐는데 과거 사마귀의 방식과 완벽하게 일치합니다. 수열의 얼굴이 굳어졌다. 행복은 신기루처럼 사라졌다. 끝났다고 생각했던 악몽, 운명의 굴레는 아직 그를 놓아주지 않았다. 새로운 사마귀의 등장은 또 다른 비극의 시작을 예고했다.